풍선으로 종이컵 옮기기 활동은 우리 친구들, 특히 오 세 친구들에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 어렵더라도 우리 함께 도전해봐요. 재료 봉투에서 풍선만 꺼내주세요. 풍선은 조금 작게, 종이컵보다는 크게 불어주세요. 처음에는 조금만 깔고 연습해볼게요. 연습이 필요해요. 풍선을 바로 잡고 눌렀다 놨다 눌렀다 놨다. 종이컵에 끼워서 눌렀다 옮기고 한 번 더 눌러주면 빠져요. 한 번 더 눌러서 풍선을 종이컵에 끼우고 다시 끼우고. 오, 선생님도 쉽지 않았어요. 눌렀다 옮겨서 다시 누르고 풍선을 눌러서 종이컵에 끼우고 옮겨서 한 번 더 눌러주면 쏙 빠져요. 놀이가 익숙해지면 조금 더 빨리 종이컵의 개수는 더 많이 해서 풍선으로 옮겨보세요. 계속했더니 풍선이 길어졌더라고요. 다른 놀이처럼 쉽지 않더라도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한번 도전해볼게요.